음, 뭐야. 나 좀 할게요. 오, 오케이, 렉 없다. 개꿀. 죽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걸 몇 퍼센트인지 보도록 하죠. 오! 갑니다. 갑니다. 오! 유성으로 죽인 거 봤어요, 방금? 유성? <laughs> 유성으로 죽였어. 와, 유성으로 죽였다. <laughs> 유성. 여기서 터진 것 같아요, 유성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clears throat>
제압되었습니다.
죽는다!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우, 진짜. 아우, 진짜. 어, 뭐야. 오케이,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잡으면 어떡해. 아. 더블 킬. 어, 막, 했다. 잡았다! 자, 킹딸이 좋았습니다. 킹딸 좋았어요. 딜템을 가니까 주지. 잠깐만.
도저히 막을
아, 못 나왔어요.
전장을
자, 퍼즐한데 이걸 하면은 펜타죠. 야, 펜타를 줬네. 가자, 가자. 해야 돼, 이건. 어쩔 수 없어. 해야 돼. 하자, 하자. 하자, 이건 해야 돼. 이건 해야 돼. 꼭. 이거는 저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. 오,
파괴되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깜짝이야. 어.
잘가. 아, 고맙다. <laughs> 스틸 개꿀. 어헝 개꿀. 사람땡 개꿀. 도망갑니다. 자, 저기 일주를 뭐 하는 거죠? 진 지금 뭐 하는 거죠? 존나 느리죠? 자, 존나 느리네. 아, 지, 이거, 아? 아까운데. 꼬린전 먹고. 아! 졌다, 이거 어쩔 수 없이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어. 네. 오늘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네. 패배네요, 근데.